또 시작. 시작. <clears throat> 시작. <clears throat> 10개 만들기 해보세요.
10개 같다.
다섯 칸을 볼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맞았네. 0은?
열.
열. 또.
여섯.
응? 아니지. 1은 뭐예요? 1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덟.
응? 아니지. 아홉이라며.
아, 아홉. <laughs> 잠깐 이상한 걸 쓰고 있다. 아홉.
여기 요거 9는 얼마예요?
하나.
써봐요. 하나 그리고. 봐, 여기 9는 1이지만 1은 9네. 그럼 여기 1은 9네. 또 4는 뭘까요? 밑에가 몇 개예요?
다섯, 여섯.
그래요. 그렇게 하면 쉽네. 또 6은 그려야 돼, 여기는.
넷.
그리세요. 7, 8, 9, 10, 넷.
8, 9, 10.
6, 8, 6, 8도 그리고 8은 그렇지. 저 밑에. 요거 매일매일 이렇게 한 번씩 연습해야 돼요. 두 번씩 한 번씩.
네.